거든요. 지금 마이너스 개 물린 분 있는데 그래서 깔끔하게 매도했습니다. <laughs> 예, 개빵 나시라고 <laughs> 매도했어요. <laughs> 무조건 먹어요 오늘. 자, 여러분들 해서는 실력이에요. 돈 마이너스 많이 났든 플러스 많이 났든 그건 의미 없습니다. 그냥 실력으로 승부할게요. 알겠죠? 돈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같아서 못하겠네 진짜 씨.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형님들 10만원 땡기려던가 할게요. 내일 우리 엄마한테 깔끔하게 2천만 해달라 그럴게요. 진짜 30계약으로 복구 한 방에 간다. 봐라, 귀신같이 장난하네. 이봐라. 야, 이거 주자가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와, 씨 뭐냐 이거 진짜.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잘 봐라 씨. 매도 꽂는다. 나 이대로 안 죽는다 씨. 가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나 이대로 못 뒤져. 복구한다. 잘 봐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됐어 씨. 매수 한번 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소액으로 보여줄게요. 소액으로 승부 돈 버는 거 보여줄게요. 씨 몇천 필요 없어. 보여줄게. 내가 보여주겠어. 잘 봐. 버피정님 저한테 힘을 주십시오. 씨발. 존나 꼬이네. 돈이 없으니까 뭐 되지도 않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와, 멘붕오네. 아, 쪽팔려서 방송 못하겠다. 와, 씨. 자, 실시간 현금 서비스 받아가 500달에 받겠습니다. 10개가 그냥 받고 그냥 잘게요. 같아서. 아우, 씨. 490만원 들어왔는데 뭔 개소리하고 앉아있냐. 처벌라, 이 새끼야. 한 번만 더 개소리 드립해라. 존나 빡도니까. 이걸로 하면은, 와, 씨. 담보금 또 없어가 이럴 가능성이 높거든. 솔직하게 얘기해가지고. 자, 오픈 싹 할게요. 현금 서비스 받고. 자, 지금 840 얼마 있어요, 지금. 에라이, 씨. 800 다 박는다. 같은 거 풀계약 간다. 자, 다 박을게요. 자, 갑니다. 레전드 갈게요. 자꾸 또 주작 지랄이 바니까 남은 돈만 보여줄게요. 됐냐? 됐냐? 아, 농협 주작이라 해라, 제발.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가자, 씨발. 그냥 다 때려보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좆같은 거 모르겠다. 1억까지 안 판다. 됐다, 씨. 역시 반대야. <laughs> 그렇지. 씨발, 다시 가라. 이거야. 와, 씨. 또 월가 주작질 나오네, 이 새끼야. 와, 씨. 돈 다. 잠시만요. 캠 끌게요. 지금 멘탈 찍기네요. 와. 와, 돈 다 박았네. 와, 이 같아서 못하겠네, 씨. 아우, 씨발. 아니, 형님들, 이거 사기 아닙니까? 와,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내가 걸면 반대로 가냐? 좀 먹는다 싶으니까 또 다 떨어져가지고 이지랄하고요. 와, 500에서 씨발 600, 1000, 1억, 1000억 가야 되는 건데 왜 안 가냐고요. 쭉 빠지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절대로 꽃태자 따라하지 마세요, 형님들. 아시겠죠? 예, 집구석 날라갑니다. 분명히 얘기하지만. 예, 저도 원래 멀쩡했어요. 아, 지금 이거 너무 피폐해져가지고 저도 멘탈 가가지고. 아, 그 다음에 좀 수익 나네요. 좋았어요. 그렇죠? 가자! 됐다. 안 먹어. 끝까지 가. 1억까지 가.
지금 내가 씨 존나 간절한 게 뭐냐면 돈 땄는 거 거의 다 잃었어. 지금 마지막 돈이야. 자, 이거 매도 쭉 나오지? 자, 1000 이상 먹을게. 본전 한 번에 간다. 그렇지, 그렇지. 가자, 제발 먹자, 제발. 그렇지. 다 먹으면 얼마 무조건 이겨. 자, 해산하시는 분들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인생 골로 갑니다. 저 지금 막장 갔어요. 돈 딴 거 다 날렸습니다. 예, 스캘핑 존나게 하다가 한 방에 꽂아가 이래 됐어요. 정신 못 차려요. 갑자기 눈물이 나네요. 예. 가냐? 빠지냐 이거? 잘라 씨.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와, 씨. 매수제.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복구할게요. 진짜 정신 똑바로 차릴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그냥 천천히 복구할게요. 정신 똑바로 차려. 이진한 법은 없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됐어, 씨발! 가자, 씨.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됐어! 꽃태자처럼 막장 갔을 때 두 가지 길이 있어요. 내처럼 뒤지냐, 사느냐. 눈가에 돌면은 어쩔 수 없어요. 대출 내서라도 해야지. 하지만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이거 너무 위험한 거예요. 좋다, 가자! 제발, X다. 에라이, 야, 끝장 본다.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막아! 그렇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지금 신성한 해선 금융방송하고 있는데 홀짝이 하는 새끼 일로 와보세요. 아유, 씨, 그냥 쳐볼라 그냥. 씨. 자, 지금 우리 언니 내 방송 봐요. 존나 깜짝 놀랐네. 잠 안 자네. 언니 어쩔 수 없다. <laughs> 아, 나 어이없네. 아니, 끝장 본다. 어쩔 수 없다. 자, 이제 거의 복구 다 돼서 오늘 욕심 없이 딱 본전만 합니다. 자, 이거 만약에 음봉 나오면 대박 터지는 거예요. 끝까지 갑니다. 장난 아니야. 100억 1000억까지 간다. 오케이, 가자. 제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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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아, 멘탈 가네. 아, 월가 새끼들 또 주작하네. 와, 와, 씨. 아. 자, 해선